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
그래서 목이 한.
깜짝.
저번에 안 걸더라, 상계집 할 때는.
아, 당연하죠.
내려 부어!
얼음.
내려 부어?
이야, 이거.
소주 어딨노?
아빠 부어.
아, 그래?
응.
난 소주 먹어요. 오늘 좀 두께 잘 됐어.
맞지?
난 거기 백일동 기다리고 있다, 백일동.
차라리 차라리 가면 되게 수리하고 이 생각하니까 아 너무
어, 진짜 뒷모습이 아버지가 머리가 너무 기셔가지고 너무 답답해 보이는 거야, 진짜 여기가. 위에, 여기, 여기.
바로 나가고 바로 공사 들어갔더라고.
저희 다음에 바로 나갔어요.
저희 저하고 또 세 팀 있었는데 그 세
끝답이 겠나? 아, 오줌 마려. 아, 더 이상은 못.
밥이 밥 주는 거야?
네가 이제 한번 보고 와.
어.
아까 내가 근데 답 이제 똥 안 쌀걸? 아까
좀 잘라도 돼?
많이 넣어. 어. 어. 가장 그만해라, 이제.
이것만 넣자.
막창 막창.
어, 간 보자.
일단 막창 이거 답이 답이
소스 버릴까? 아니, 내일 오징어, 오징어 볶음 할 때. 삼십일 일.
이거 어디야? 아, 내가 찾아간
양양.
쭈꾸미 넣고 고기를.
야, 이런데
고기 맨 처음부터. 어.
아니
집중해라, 짜식아.
아버지 제가 이렇게 응.
근데, 야, 이거 봐, 자정아.
개무시한데 이거.
왜?
공구.
따비 이
상규 오빠 뭔데?
육군인데 똑같은 육군.
근데 왜 무시해?
따비 이 야, 니 하나만 생각하고.
어차피 다 돈인데.
찍어줄게.
답이 아까 물에 갔다 왔디? 어? 어때? 오늘 기분 좋아? 정신 낸다.
아니야, 저 저기서 자. 그대로 넣으면 넣으면 돼?
오늘 보여줄까?
오랜만에 아버지 어머니 오늘 편하게 주무셔야 돼요.
일단 내가 한번 보여줄게. 야!
야, 야, 그거, 야, 그것 좀 아니다.
야, 내가 넣으면 그거 망가진다 진짜.
못 끌었다.
여기 테이블 한번 싹 치우고.
아버지, 아버지 앉아 계세요.
아, 빌렁스 앉아 있으삼.
아유.
아, 동생이 붙이삼.
아빠, 저기서 잔다며 왜 여기 있어? 어?
아이, 노래 듣는다고, 이씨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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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그 촛불도 없어?
그, 그 상태로 그, 그 상태로 야, 지금 왜 넘어져?
아파, 지금 아파. 아, 지금 아파.
그러면 그래, 오케이. 우리는 뭐 오천 원 왔는데 내 지금 분위기 못 맞출까?
빌렁스, 가만! 볼러리 가만!
그래. 음.
야, 백단을 저렇게 들고 오나. 근데 약간 가족이라는 게 약간 옛날에는 옛... 시작, 시작. 저, 저게 껍질 묶고.
맞어.
이거 맞아.
어.
그날 목에 걸고 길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.
예.
예!
예.
근데 우리 대건이 오빠가 술을 못 먹어.
자, 나. 야, 정아.
야, 소주.
아.
더 줄까? 어?
바위.
쉬었어, 못 쉬었어. 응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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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야.
차 썬팅할 때 저 자판 매트도 같이 와요. 같이.